자, 안녕하세요, 웅대장입니다. 제가 이번 시즌에 이 라이더스 펍을 만들고 운영하면서 아무래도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개인 레슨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 레슨을 안 하게 된 만큼 혹시나 또 조금 남는 시간을 이용해서 우리 구독자, 시청자님들께 무료 레슨을 좀 몇 번이라도 좀 해보자 라는 계획을 혼자 세웠었어요. 그런데 시즌 중반이 되도록 생각보다 좀 바빠서 실천에 옮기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무료 레슨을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. 이 혼자서 여러 번을 하지 못했으니 주변 라이더들과 훌륭한 라이더들과 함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 나와 있으니까요. 아래의 내용 잘 확인하시고, 그리고 신청 링크도 있으니까 신청 링크를 이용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무료 강습의 클래스는요, 라이딩 쪽에서는 초보자를 이제 벗어나신 분들, 어느 정도 beginner turn S자로 내려오시는데 up down을 동반한 조금 더 고급 라이딩으로 가기 위한 novice turn 반이 있고요. 그리고 그라운드 트릭 180을 배워보는 또는 혼자 해봤는데 잘 안 되신 분들을 도와드리는 그라운드 트릭 180 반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파크 입문반이 있습니다. 이번에 웰리힐리 파크에 비기너 파크를 아주 잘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파크 입문을 도와드리는 파크 입문반이 있고, 그리고 이번엔 특이하게도 스키를 함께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스키도 역시 파크 입문반을 운영하려고 합니다. 각 클래스별로 딱 5분씩만, 한 명의 강사와 5분씩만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양질의 강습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청은 아래 내용 자세히 확인하신 다음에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1월 29일 웰리힐리파크 웅대장 무료 강습 시간에 만나요. 안녕.